일 일 오전 일곱 시 오십 분쯤 충주시 주덕읍 화곡리의 한 골프장 인근 교차로에서 이십오 톤이 넘는 덤프트럭과 승합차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합차에 타고 있던 여섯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황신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주시 주덕읍 화곡리 골프장 인근 사거리. 승합차는 처참히 찌그러져 있고 여기저기 핏자국이 선명합니다. 사고 당시에 참혹한 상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충주시 주덕읍 화곡리 한 골프장 앞 교차로에서 이십오 점 오 톤의 덤프트럭이 승합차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합차에 타고 있던 쉰여덟 살 A씨를 포함해 모두 여섯 명이 숨졌고 승합차 운전자 예순다섯 살 B씨 등 두 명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승합차에 탔다 목숨을 잃은 사람들은 모두 대부분 용역업체에 소속된 오십에서 육십 대 여성들로 이날 아침 골프장에 조경 작업을 하러 가던 길이었습니다.
중고차 타시던 분이 어디를 가는 길이셨나요?
골프장이요.
무슨 일을 하러 지금 가시는 거죠?
제초 조경이요. 제초 조경.
덤프트럭 운전자 예순한 살 C씨는 교차로에서 승합차를 발견하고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충돌을 피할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제가요, 오른발 보고 브레이크를 밟고 하면 저거 했는데 클락션을 누르면서 했는데 이 차가 안 서고 그냥 들어간 거예요. 저 하면 내가 너무 안 브레이크 자꾸 보면 아시잖아요.
사고가 발생한 교차로는 점멸식 신호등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현행 법규상 적색 점멸 신호에서는 정지선에 일단 멈춰선 뒤 주행해야 하고 황색 점멸 신호에서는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경찰은 사고 당시 신호체계가 주덕에서 중앙탄면 방향으로 진행 중이던 트럭은 황색 점멸등이었고 골프장 방향으로 운행 중인 승합차는 적색 점멸등이었던 것으로 파악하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차량 통행이 많지 않아서 신호를 점멸 등으로 운영할 경우에 차량 통행이 많지 않다는 이유로 과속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사고 위험이 많이 높아집니다.
잠깐의 방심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만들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황신혜입니다.